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쌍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비포애프터를 찍을 건데 어, 렌즈는 렌즈미 한 달짜리거든요. 이거는 제가 정보는 다시 드릴게요. 지금 씻고 나온 상태고, 씻고 난 이후에는 이 메디큐브, 어, 메디큐브 어, 사용하고요. 달바, 달바 퍼스트 세럼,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 음, 하고 장착하고, double layer revitalizing serum 이 정도까지 합니다, 저는. 근데 이거는 세럼은 음, 낮엔 잘 안 해요. 아침에, 아침에는 잘 안 하고. 음. 아, 배가 너무 고파. 진정해, 진정. 이거는 이게 조성아 파데예요. 그때 홈쇼핑 보고 사가지고 엄청 많아 지금 이거 집에. 다 써야 돼. 일단 이거를 발라요. 해서 이거 뒤에 이거 있잖아. 이걸로 하는 거야. 이렇게. 그 잡티가 있는 부분은 한 번 더 해주고, 그냥 살짝 그냥 이 경계만 지워준다는 느낌으로. 저는 피부가 엄청 하얀 편인데, 피부가 엄청 하얗거든요. 근데 이십삼 호를 써요. 이십삼 호를 쓰는 이유는 음, 나는 따로 컨실러 하기가 너무 귀찮아. 얼굴에 잡티가 있는 편인데 컨실러를 하기가 귀찮아, 귀찮아서 그냥 이십삼 호를 쓰면 잡티 이런 게 다 가려지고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어둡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냥 한 톤 다운 되는 느낌으로 이십삼 호를 씁니다. 눈화장 하기 전에 아이브로우를 하고, 눈썹 문신을 해서 눈썹은 뭐 그냥 색만 채워주면 돼요. 아이섀도우를 해줘야겠죠? 아, 아이섀도우 이거 일 번 깔고요. 그냥 막 해, 손으로. 밑에도 다 깔아야 돼, 밑에. 깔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붓을 쓰는데 요거로 요거 이 라인 위, 살짝 위에다까지 이거를 해요. 그리고 여기도. 그 다음 진짜 스무 살 때부터 쓰던 스무 살 때부터 쓰던 아이템. 붓이에요. 붓으로 사용하는 아이라이너고 오늘 음, 합주가 있어가지고 조금 어 그냥 진하게 하고 싶진 않은데 어, 평소에 하는 것처럼 보여줘야 되니까 하던 대로 할게요. 이만큼. 눈에 뜨면 라인이 보일 만큼. 그러니까 무쌍이니까 이게 엄청 먹어. 사실 그래서 아이섀도우를 하는 색깔을 넣는 의미가 별로 없, 없긴 해요. 이거를 해야지 아이라이너가 지워지지 않아. 리얼. 좀 매트하게 만들어 놔야지 이게 안 지워져. 그래서 꼬리까지 쫙 빼요. 이 눈썹 여기, 여기 이렇게 맞춰서. 그리고 어렸을 때는 굉장히 쫙 올라가게 했는데 지금은 쫙 내려가게 좀 순중순중해 보이려고. 그래서 여기 이만큼을 채워줘. 이건 거의 면이야, 면. 이렇게. 여기가 좀 더 진하지? 맨날 항상 여기가 더 진하다? 왜 그럴까? 이, 이 라인을 잘 따야 돼. 이 라인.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지. 반짝이를 올려줘. 그리고 내가 지금 속눈썹 펌을 한 상태거든? 요? 그래서 원래 마스카라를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어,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마크가 너무 심해 보이잖아? 그럴 때는 이걸로 여기를 발라줘. 그럼 한결 나아. 그냥 나는 다 화장이 너무 귀찮아. 됐고 반짝이를 하고 이걸로 여기 그림자, 그림자처럼 여기 이 라인이랑 맞춰야 돼. 이렇게 긋고 이렇게. 확실히 다르지? 응. 달라요. 나머지로 여기도 이렇게 나머지로 그려서 코 만들어주고, 콧볼이 넓기 때문에 죽여, 싹 죽여. 스머징 스머징 해주고 코가 살아났죠? 이렇게 해주고 좀 입체감 있어 보여, 확실히. 그리고 그 다음에 립을 해야 돼, 립. 립은 진짜 많아요, 사실. 이거 은진 언니, 그 피치 언니가 해준 버버리 이거는 맨 얼굴에 진짜 예쁘고, 저는 웨이크메이크를 많이 쓰는데 최근에 꽂힌 Drop the Pepper 이거로 해볼게요, 오늘. 지금 이거 하고 빨리 요사장님한테 가야 돼. 이거 영상을 찍기로 해가지고 원래 지금 이거 다 신발하기로 했는데 음, 이렇게 안쪽만 채워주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원래 빨간색을 잘 안 발랐는데 이게 빨간색보다는 음, 빨간색이네. 원래 항상 여기랑 비슷한 색을 발랐거든요. 그래서 좀 도드라지니까 어... 앙코르 로즈. 앙코르 로즈로 조금 죽여줄게. 항상 색을 죽일 땐 이걸 써. 어떻게 색이 좀 죽었나? 응. 아 맞다, 요즘 최근에 이거 샀는데 이거 라이콜리 나중에 써보고 다시 음, 리뷰를 해봐야겠어. 이미 블로그에는 올렸는데 한번 해보고. 그리고 앙코르 로즈로 볼따지 볼따지 그냥 따로 볼터치는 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귀찮아. 그리고 이게 더 예뻐. 그냥 한 색깔로 하는 게 더 예뻐. 또 이거 색 맞춰가지고 사고 뭐 안 맞아서 또 다른 거 사고 이 맨날 이러니까 그냥 이걸로 해. 괜찮아. 끝! 아 맞다. 끝이 아니고 마스카라 하기로 했지? 근데 보통 평상시에는 안 해요. 왜냐하면 렌즈 끼고 이거까지 하면 눈이 굉장히 건조해서 그냥 안 해도 돼. 근데 이거 뷰러로 안 찝는 게 너무 좋다. 뷰러로 맨날 눈 찍힐까봐 무섭지 않아요? 난 맨날 무서워. 그리고 나는 화장을 두껍게 하니까 맨날 묻어. 음. 이렇게 화장 끝. 한 몇 분이지? 꽤 걸려요. 눈 화장하는, 눈 화장 때문에 시간이 꽤 걸리고, 어, 한 이 정도로 하는 것 같아요. 저 비포애프터는 확실하지 진한 만큼. 아, 그리고 사실 이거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 클리오 제품. 클리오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하이라이터도 되고 어, 쉐딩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눌러주고 이쪽 이렇게 여기 이렇게 눌러주고 음. 쉐딩. 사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이거 다 해야 끝나는 거지. 이렇게 여기까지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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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이렇게. 또 달라! 이거를 한 거랑 안 하는 거랑 진짜. 그래서 이렇게 완성! 진짜 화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화장 이렇게 화장이 위대해. 다 됐고요. 이제 요 사장님한테 가서 이제 또 다른 촬영을, 칵테일 촬영을 하러. 우리 애기들 촬영은 조금 이따 해야겠네요.